아주 또 명언이 나왔는데, 예.
네.
근데 저것 때문에 저도 신경이 쓰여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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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아유, 뭐, 뭐. 아, 저기 보이니까 더한가 보다.
예, 예, 편집 잘 좀 해주세요.
막.
예, 예.
네.
Basic movement는 잘 보면 가장 기본적인 움직임이에요. 오케이, 먼저 왼발 체크. 항상 왼발인 check forward 자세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케이, 그 상태에서 오른발 in place, 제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left foot, 왼발이 약간 사이드가 아니라 slightly back으로 가야 돼. 왜냐? 이게 어떤 신호냐? 다리가 이제 뒤로 간다는 신호입니다. 오케이? 다리가 잘 보시면 항상 옆, 그냥 옆, 그냥 우리가 어, 좀 더 신경 써야 되는 게 옆으로 이렇게 가는 거는 뭐 spot turn이나 underarm turn, 다음 동작 뭐 돌, 옆으로 가는 동작은 이렇게 되지만 다리가 뒤로 갈 때 있잖아요. 뒤로 갈 때는 어떻게 되냐? 다리가 스치면서 복숭아뼈를 스치면서 그 힘으로 다리가 약간 slightly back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다리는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냐면 엄지발가락 쪽으로 돼 있는 것이 아니라 약간 새끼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거를 또 다리가 뒤로 갈 거잖아. 뒤로 가는데 복숭아뼈를 스치면 다리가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 쪽으로 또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 힘으로 또 back, right back이죠. 그 다음에 left foot in place입니다. 제자리. 그럼 이 다리가 다음 동작 어디로 가? 앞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오케이. 스치면서 check, do리 and side and slightly back. 그 상태 right foot back, left foot in place, right foot side and slightly forward. 예, 이렇게 동작. 예, 아무튼 시청하는 분들이 미국 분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영어를 간간히 좀 쓰겠습니다. 이 동작이 가장 기본적인 basic movement입니다. 예, 그래서 왼발 check forward walk, check forward walk을 이제 한번 보면 cucaracha를 아까 우리 사이드로도 했지만 이제 왼발을 앞으로 꺼내보세요. 그 상태에서 한번 cucaracha를 한번 해볼게요. 어허, 똑같은 원리야. 오케이, 미니님 제 한번 배 잡아보세요. 팔자 모양으로 돌잖아요. 어, 미니님은 이 팔자를 잘하는데 이제 여기 나 잘 보면 아랫배를 어때? 끄집어낸 거 보여요? 근데 내 머리 잡아봐. 이 머리는 잘 보여요? 이 끄집어내면 힘이 부족한 사람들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근데 어때? 슉 그냥 그대로 그대로인 모습으로 이 아랫배를 끄집어내면서 동작이 돼야 돼요. 아시겠죠? 기본적인 이 cucaracha를 하더라도 이게 가는 이 도중에 슉 어때? 잠궈져 있죠? 그 힘으로 가고 또 잠궈진 이거 지금 어때? 싹 퍼올리죠? 그 다음에 가고 또 퍼올리면서 이렇게 가줘야지. 이게 없이 그냥 왔다 갔다만 하는 거 아닙니다. 항상 배가 쫙쫙 뭔가 잡아져 있는 느낌. 미아쌤도 저 빨리 잡으세요. 예.
네, 소프트야, 소프트.
<laughs> 예. 근데 미아쌤은 배가 너무 보기가 풍만해 보입니다. 예.
네.
자, 보시면 배가 샥 잠가 있어야 돼.
잠그면서 그 다음에 잘, 잘 보시면 이 괄약근 꽉 물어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다리가 이렇게 추다 보면 벌려져 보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turnout이 더 심해야 돼요. 다리 봐봐요. 열한 시 방향이었다면 내가 check forward walk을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절대 안 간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더 더 더 더 더 열 시 방향으로 이렇게 간다고 생각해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평소보다 더 다리가 갈 때 더 turnout이 이루어져야 돼. 그래서 다리를 쫙 마루를 더 흡입하면서 잡아져 있는 상태에서 더 아랫배에 있는 고관절을 더 더 더 더 잡고 그 힘으로 뒤로 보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check forward, 이 동작 이름이 뭐라고요? Check forward walk입니다. 체크이라는 거는 이제 방향을 전환할 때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는데 check forward walk이에요. 예, 준비 시작. And two and three. 오케이. 미인이 아까 얘기했죠? 이거 많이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예, 오케이. 저 옆에서 한번 잘 봐. 여기서부터 rib cage 이거 쓴 거 보여 안 보여? 오케이, 썼죠? 그게 이제 돌아가면서 뒤로 확실하게 전달되죠? 오케이. 돌아가면서 그 힘으로 저 잘 보면 다리는 나갔어. 근데 head는 어때? 이 안에서 동작이 돼야 돼. 근데 미니님 two, three. 예, 아시겠죠? 몸을 잡아주는 게 풀려져 버립니다. 이렇게 해도 될 때가 있긴 있지만 그래도 몸을 지금 잡아주는 거를 배우기 때문에 웬만하면 딱 고정을 시켜서 동작을 하는 것을 더 숙달을 시켜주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준비! 내 손 잡으려고 하지 말고 혼자 해보세요. <laughs> 예, one, and two, three, four. 오, 천천히 해보세요. 예. 지금 천천히 하는 시간인데 뭐 풀러던가 해보세요. 다시 한번 더. And 천천히 two and three. 오케이, 여기까지. 어, 그래 좋습니다. 예, 예. 준비. 미니님 한번 보실게요. Four, one, and two, and three. Thank you. Good, 좋습니다. 예. Good. 여기서 four, four, one. 딱 보이죠? And two, and three, and 돌린 거 보여요? And 지난 시간에 backward walk. 다리 그냥 못 갑니다. And 하면서 이제 뭐가 변해야 돼? 무릎, 관절, 데리고 오는 관절. 그 힘으로 바닥을 한 번 더, 한 번 더 스치면서 옆으로 갑니다. Four. 그냥 내 힙 잘 봐요. 그대로 떠나가면 안 돼. 어때? 한 번 더, 한 번 더 들리는 거 보여, 안 보여? 이 다리로 인해 저항을 해요. 허벅지 잘 보세요. 이 허벅지가 바닥으로 인해 돌리는 거 잘 보여요?
보여 안 보여? 이 힘으로 인해 다리가 옮겨져야 돼. 근데 신경을 안 쓰면 그냥 간다고. 아시겠죠? 이 다리가 체중이 옮겨지는 거는 이거를 한 번 더 한 번 더 바닥을 짓누르면서 더 더 더 더 보여주고 그 힘으로 이렇게 이동되는 겁니다. 그럼 어때? 다리가 굉장히 튼튼하게 딱 땅으로 박혀져 있는 느낌 느껴지죠? 예. 이해 갔어 안 갔어요? 이해 갔죠? 그럼 이제 몸으로 보여주면 됩니다. 예, 준비. 미아쌤부터. 예. 이게 한 발 한 발이 이 룸바라는 춤은 정말 이게 매력이 있어요. 다리가 딱 바닥에 놨으면 발도장을 정확하게 흐트러지지 않고 깔끔하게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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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모서리까지 꾹 한 번 더 도장을 이렇게 찍어주려고 해야지 지저분하게 가면 안 됩니다. 그만큼 이 룸바라는 춤은 이 발 하나하나 한 발 한 발 체중이 굉장히 의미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 몸 자체가 항상 꼼꼼하고 다부지고 그런 모습이어야지 내 몸에 대한 습관이 이게 보는 사람들이 항상 꼼꼼하게끔 보이게끔 해야지 보이는 게 항상 대충대충 하게 되면 그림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항상 꼼꼼하게 동작이 이루어져요. 아시겠죠? 준비! 사, 예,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예, one 했을 때는 힙이 돌아가면 안 돼요. 오케이, 무슨 말이냐? two and three and four, one. 그대로 잡혀야지. four, one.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해보실까요? 준비. 시작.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Thank you. 너무 잘했습니다. 어우, 이해를 아주 쏙쏙쏙쏙. 예. 근데 이거 진짜 중요한 수업인데요. 손동작과 한번 같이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더 같이 한번 보여줍시다. 준비. 내 몸, hip, lift. 후. 여기가 벌써 이 여기 어때요? 접혀진 상태에 딱 틀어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를 내놓기 때문에 이제 일로 간다는 body로서 벌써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왜 이렇게 하냐면 몸이 벌써 상대와 이렇게 춤을 추잖아요. 내가 춤을 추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 사람이 일로 갈 건지 일로 갈 건지 몰라요. 근데 내 몸을 더 틀어줌으로 인해 나 앞으로 갈 거야 이런 것들이 눈에 사인으로 보여준다. 이게 바로 그런 원리들도 적용이 된 상태에서 몸에 상상을 불어넣은 상태에서 그게 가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하면서 아 이게 그냥 이거기 때문에 이거구나 그게 아니라 내 머릿속에 이 상상력을 더 첨가해서 나 앞으로 갈 거기 때문에 내가 지금 뽑아냈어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더 몸 동작이 더 크게 보이고 그 상상력의 힘 때문에 남들이 그 그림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힙 사, one, and, and. 한 번 더 늘어나야 되는데 여기서 잘 보면 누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거를 설명 안 했네요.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여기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은 더 팽팽하게 팽창하게 딱 이걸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 힘으로 흡수가 되면서 다리가 슉 나갑니다. Two. 그 다음에 괄약근, pelvic, pelvic 접으면서 그 힘으로 훅 몸이 틀어져요. 근데 head나 이런 부분은 항상 딱 몸이 잡혀져 있는 상태에서 오케이 and 하면서 내 팔 arm action 어떻게 돼요? 조여. 이제 쑥 들어가면서 슉. 그럼 어때요? 라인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three, three 또 흑 라인 또 만들어. 그 다음 hand 다리 엄지발가락 쪽으로 스치면서 그 힘으로 이 지금 아직까지 체중 잡혀져 있는 다리가 어떻게 돼? 바로 그냥 떠나가지 말고 한 번 더 한 번 더 바닥을 두 다리가 갈, 갈 때 동시적으로 비벼주면서 그 힘으로 훅 마지막에 완하면서 자리를 딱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결국 마지막에 섰을 때 이 다리는 살짝 쿵 뒤로 가고 마지막 발은 새끼발가락 쪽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turnout이 되어 있는 모습이 눈에 보이실 겁니다. 오케이. 설명도 어떻게 이해 가셨습니까? 예, 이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미인님부터.
연습 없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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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해보세요. 예, 예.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오, thank you. 백 점. 어우, 진짜, 진짜 잘합니다. 아니, 저번에.